안녕하세요, 이정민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구간이죠. 다운스윙과 힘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제 메커니즘을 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아마추어 분들은 기본적으로 공을 좀 압축시키는 느낌을 저는 좀 알아야 된다고 봐요. 말이 너무 어려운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클럽 스피드가 물론 거리를 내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지만 클럽 스피드보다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무게를 얼마나 공한테 전달을 잘 시키느냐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게 되려면은 첫 번째, 처음부터 힘을 윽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이 클럽이 그냥 이 하체에 끌려가는 느낌이 있어야지만은 일단 그 느낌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부분을 이 말로 써서 설명을 드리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1단계, 2단계가 저는 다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3단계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스윙은 지금 제가 계속 끊김없이 흔들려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피디님 요거 진짜 중요 포인트 넣고 편집 한번 해주시면, 전환되는 구간에서 빠르면 저는 제일 안 좋다고 봐요. 전환. 네, 그러니까 트랜지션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처음에 출발되는 구간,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내려가는 구간.
네.
근데 또 통상적으로 공이 날리는 분들, 아파스윙으로 치는 분들은 여기가 빠르고 여기가 빨라요.
네.
트랜지션이. 왜? 팔로 당겼다가 바로 쳐야 되니까. 그래서 다르죠.
가속 포인트가 네.
네. 그래서 이 구간에 있어서 좀 빨리 바뀌셔야 돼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치던 분들이 제가 부드럽게 쳐보세요 그러면 아예 스윙을 못 하세요.
아.
왜? 나는 그동안 당겼다가 이 힘으로 치고 있던 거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냥 부드럽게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힘을 어떻게 쓰나요? 이렇게 돼요. 근데 그게 맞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하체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자, 말이 또 길어졌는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체가 그네 줄처럼 흔들 이렇게 던져져야 돼요.
그럼 저희가 이 앞점 그립에 있어서 저는 때리는 게 아니고 제 타법은 던지는 타법이거든요. 이 클럽을 공 쪽 그리고 저 타겟 쪽으로 잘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잘 던지려면 당연히 어딘가 걸리는 포인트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게 어디냐면 이거 정말 중요해요. 오른손 검지손가락 이쪽에 걸려야 돼요.
아.
이쪽에. 네. 그래서 제가 딱 첫 레슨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립을 제가 많이 체크를 하는데, 흔히 때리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잘 나오나요, 피디님?
네.
네. 자, 그립을 이렇게 쥐어요. 네. 그립을 이렇게 쥐고, 마찬가지로 여기 백스윙 top에서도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쥐고, 다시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을 이렇게 쥐고 있어져요.
잘 안 나요. 네.
근데 당연하게도 쥐고 있으면 잘 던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흔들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제가 요거는 한 영상에서 한 3번 말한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로 되게 중요한 건데, 여기 검지 손가락에 이렇게 걸려 있어야지만 클럽을 요렇게 이제 던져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스윙 올라갈 때, 자, 하체로 흔들 손가락, 그럼 여기 검지 손가락이 이렇게 걸린 거예요.
네.
그러면 사실 검지 손가락에 걸린 게 퉁 던져두는 힘으로만 쳐도 그냥 사실 공은 나갈 만큼 나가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그럼 지금 제가 치는 거 보면 하체를 막 그렇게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쵸? 근데 사실 골프는 이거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봐요. 네, 골프는 때리는 운동이 아니고 잘 던져줘야 되는 운동인 거거든요.
아. 아는데 안 돼요.
그쵸?
<laughs> 아는데 공만 보면 때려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당장 여기 눈앞에 공이 있다 보니까 사실 본능적으로 공을 치려고 덤비는 건데, 빨리 이 구간을 넘는 분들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이제 상위 골퍼로 갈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제 레슨 보면 이 댓글 많아요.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어려운 것 같아요. 왜? 본능에 반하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네.
아.
그래서 그냥 당장에서 빵 이렇게 치게 하면 가장 편하지만 지금처럼 뭔가 쓱 왔다가 클럽을 툭 놓아주는 느낌. 근데 저는 이 구간, 이 힘든 구간이 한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프로님이 그 오른손 검지 걸어주세요 라는 포인트를 딱 짚어주시니까는 훨씬 수월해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지금처럼 그래서 항상 던지기 위해선 검지.
검지.
검지에 걸어지고 이제 이 검지를 공 쪽으로 이제 툭 놓아주는 거죠.
음.
네. 그럼 자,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항상 하체로 툭 이렇게 올라갔으면 검지에다 걸어놓고 검지에 걸린 이 손이 공 쪽으로 툭 놓아줘야 됩니다.
퉁. 네.
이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 70%는 이제 오신 거예요.
아. 70%.
그렇죠.
와.
그럼 자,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하체, 이걸 이제 저희는 강하게 던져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근데 또 여기서 많이 착각하시는 게 강하게 던진다고 이걸로 강하게 던져버려요.
프로님이 싫어하는.
그렇죠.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또 힘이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네, 상체로 갔어. 네.
그러면 아깝게 저희가 해놓은 게 다 이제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다시 아파 스윙으로.
맞아요. 그럼 이제 하체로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요번 시간 좀 연습 도구를 좀 준비했습니다.
아.